이사야 이십칠 장 말씀은 회복에 대한 그런 장입니다. 종말과 회복. 종말과 회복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오늘 성경 마지막 종말이 일어나야 회복이 일어나는 겁니다. 기독교 역사에 중요한 것은 직선상 역사라고 그러죠. 창조, 그리고 마지막 종말. 그래서 창조에서부터 마지막 종말이 이루어지는데, 종말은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망해야 종말이 오는 거죠. 그냥 무엇을 그냥 내버려 둔 채로 그냥 리모델링 하듯이 무엇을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이사야 이십칠 장에 나타나는 말씀도 악을 상징하고 있는 지금 리워야단, 일 절 말씀에 날랜 뱀 리워야단, 이 리워야단을 하나님께서 강한 칼로 날랜 뱀을 멸하신다. 바로 그거예요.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성경에 일곱 번 이 리워야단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단어가 리워야단이라는 단어가 일곱 번 나오는데, 리워야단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명확하진 않습니다. 리워야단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리워야단이 이런 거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리워야단을 괴물로 보죠. 여기 용 그렇게 해서 지금 사 절 말씀에 용 이렇게 돼 있는데, 용이라고 하는 것을 사 번 조그마한 그 글씨를 보면 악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이것을 욥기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욥기 사십일 장의 리워야단, 그래서 이 리워야단을 악어로 표현하고 있지만 악어라고도 말할 수 없는 것은 하마처럼 또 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리워야단이라는 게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리워야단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리워야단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용, 용을 본 사람이 있습니까? 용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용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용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상상의 추상의 어떤 형상들을 누군가 처음 용은 아마 이렇게 여의주를 물고 뭐 이렇게 하늘 휙 날아다니는 아, 큰 뭐 수염 달린 아, 뱀 이렇게 아, 용을 누구나 다 용 그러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그런 비슷한 상상을 하게 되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리워야단 이렇게 이야기할 때 리워야단도 그런 어떤 것으로 상상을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리워야단 이렇게 이야기하면 리워야단은 어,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혼돈의 괴물, 혼돈의 어떤 무슨 짐승 이런 거거든요. 아주 무엇을 혼돈하게 만들어버리는, 혼돈시켜버리는, 그리고 어지럽혀버리는 이러한 무엇. 그러니까 얘가 나타나면 예를 들어서 그냥 작물밭에 멧돼지 한 마리가 들어오면 작물밭이 어떻게 됩니까? 완전 혼돈해져 버려. 완전 무질서에 다 그냥 짓밟고 엉망을 만들어 놓는 것처럼 리워야단은 이런 존재. 그런데 그를 하나님께서 강한 팔 칼로 그를 멸하신다. 그렇게 오늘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말씀이죠. 죽이시리라. 성경은 그걸 죽인다. 회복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욕망이 있어요. 욕심이 있어요. 그런데 이 내 안에 욕망과 욕심이 내 안에서 이 꿈틀거립니다. 성적 욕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성적 욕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자. 심지어는 그래서 교도소에 몇 번 들어갔다 나갔다 했는데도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화학적 거세라고 그러죠? 화학적 거세가 뭡니까? 중성을 만들어 버리는 거잖아요. 약품을 통해서. 아니면 아예 거세를 해버리든지. 이게. 근데 문제는 뭡니까? 아예 거세를 해도 이 안에 꿈틀거리는 그 욕망, 성적인 욕망을 어떻게 못하는 거죠. 이 욕망. 바로 우리가 이 혼돈의 이 괴물 같은 것은 사실은 밖에 그렇게 있는 것보다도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끊임없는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이 욕망들, 우리 안에서 계속 꿈틀거리고 우리 안에서 일어나서 우리를 완전 혼돈시켜버리는, 우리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리는, 우리 마음밭에 마치 멧돼지 한 마리 들어와가지고 아니면 새끼들까지 끌고 들어와가지고 그냥 밭을 그냥 초토화시키듯이 우리를 초토화시키는 거. 그거 누가 잡습니까? 내가 그것을 잡을 수 있나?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합니다. 아, 두 번 다시 하지 말아야지. 아이, 쓸데없는 거 욕심 품고 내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그래서 그게 정리가 됩니까? 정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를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강한 칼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성령의 불, 성령의 칼, 성령의 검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우리 안에 혼돈된 것이 질서가 생기지. 땅이 공허하고 혼돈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질서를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보시기에 좋게 만들 수 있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분명하게 믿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고린도후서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은 무엇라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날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내가 감사하노니. 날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 그렇습니다. 날마다 승리를 주시고 이김을 주시는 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을 의지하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아니면 승리할 수가 없어요. 끊임없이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오늘 하루도 어제 하루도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버려두면 얼마나 혼돈해지는지. 그런데 그 뒤에 나타난 말씀 이 절 말씀부터 보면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일을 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하나님이 자신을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포도원지기. 요한복음에서는 그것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너희는 그 포도원의 가지다. 포도나무의 가지다. 하나님이 포도원지기라 하나님이 포도원을 가꾸셔요. 포도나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모과나무를 생각해 보세요. 모과나무 가꾸지 않아도 모과가 달립니다. 시골의 감나무를 보세요. 시골의 감나무 누가 가꿉니까? 요즘이야 병충해가 막 생겨서 그렇지 옛날에 가꾸지 않아도 시골의 감나무 그냥 감이 달려. 계속 안 가꿔도 계속 달려. 해거리는 하죠. 해거리를 막으려고 가지를 꺾기는 하지만 계속 달립니다. 중요한 건 포도나무는 가꾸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포도나무는.
포도나무를 내버려 둬보세요. 포도나무, 우리 교회도 하단에 포도나무가 있지만 포도나무는 올해 나오는 줄기에서 포도가 열려요. 올해 나오는 줄기에서. 내버려 두면 포도나무는 가지가 줄기가 쫙 뻗습니다. 내버려 두면. 그러면 열매는 나무가 자라느라고 열매에 공급, 영양 공급을 안 해요. 그러니까 조그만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일곱, 여덟 마디 되는 데서 가지를 다 잘라야 돼요. 그래야 이 가지가 줄기가 못 뻗어나고 열매를 맺어요. 그럼 만약에 그냥 내버려 두면 그 다음에 새 가지가 얼마나 많이 나오겠습니까? 쫙 그냥 뻗었어. 거기서 새 가지가 다 나오고 새 가지에서 열매가 다 맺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그 포도나무가 그 포도를 열 수 있나? 딸 수 있나? 그래서 포도나무는 가꾸지 않으면 포도를 딸 수 없는 나무가 포도나무. 가꾸지 않으면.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말씀하느냐? 나는 포도원지기다. 그런데 이사야 오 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극상품 포도나무를 너희에게 심었, 너희, 내가 좋은 땅에 심었는데 너희가 들 포도를 맺었다. 내가 너희를 잘 가꾸고 거름도 주고 내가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들포도를 맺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니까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해할 자가 없도록 잘 가꾸겠다. 심지어는 사 절 말씀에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찔레와 가시들, 우리를 혼돈하게 만드는 그러한 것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난 포도원을 미워하지 않는다. 내가 그 포도원을 잘 가꾸겠다. 그게 회복이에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것은 우리를 포도나무처럼 가꾸시는 거죠. 짐승 가운데는 돌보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짐승이 양이에요. 양. 산에 사는 것은 산양 그러지만 산양은 염소예요, 염소. 염소에 불과해. 그런데 키우는 양은 얘들은 뒤집어지고 원치가 일어서지도 못하지. 앞도 제대로 안 보이지.
양 보세요. 그냥 막 털 그냥 지가 뭉치기 시작하면 이 양은 앞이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는 눈에다가 막 털이 그냥 엉망돼서, 요즘 가끔 어떤 뭐 유기견 돌아다니는 애들 보면 얘들 머리 안 깎아줘가지고 막 눈 이렇게 앞 아예 안 보이는 강아지들처럼 그렇게 되다가 양은 털을 생산할 수가 없어요. 돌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하나는 양이고 하나는 포도나무예요. 결국 그리스도인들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돌봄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 자체를 은혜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돌보심. 그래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경에 나타나는 육 절 말씀 보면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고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을 지면에 채우리로다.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돌보아서 그들로 하여금 뿌리가 박히고 열매를 맺게 만들어 주겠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내가 뭘 열심히 막 해서 되는 것처럼 생각해도 내가 무엇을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돌보심, 우리는 그 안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은혜의 돌보심을 늘 믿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힘들고 어렵냐? 우리는 왜 힘들고 어려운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을 보면 칠 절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이 같았겠느냐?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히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말씀을 보면 적당히 견책했다. 너희에게 징계가 없으면 너희는 사생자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적당히 적을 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찔레나 가시처럼 했겠습니까? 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치셨던들, 내가 너희를 죽였다고 한들, 내가 찔레나 가시를 불태우고 그걸 왁 쓸어버리듯이 내가 너희를 그렇게 한 적이 있냐?
그럴 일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럴 일이 없느냐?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말하실 때에 무엇라고 이야기하냐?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라. 여기 앞에서 찔레 가시 모아서 대적과 싸워서 그들을 모아서 멸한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렇게 안 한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면 내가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고 나와 화친할 거다. 나는 절대 그렇게 변하지 않는다. 내가 그렇게 하진 않는다. 지금 그 얘기 하신 거죠. 그러면 오늘 말씀 구 절 말씀을 보면 그렇습니다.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그렇습니다. 믿어야 돼요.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받고 죄 없이 함을 받았다. 이 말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사랑하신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래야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내 모든 죄, 내 불의, 내가 잘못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나타난 말씀 맨 뒤에 십이 절 하반절의 말씀 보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나를 예배하도록 내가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것은 죄를 멸하시는 겁니다. 악을 멸하시는 겁니다. 사단을 멸하시는 겁니다. 멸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사단이, 악한 자들이 손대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가꾸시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세상에 왜 오셨는지를 분명히 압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죄를 없이 하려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악한 자를 멸하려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악한 자가 우리를 손대지 못하게 하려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를 혼돈스럽게 만들어서 우리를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것 같아도 다시 우리의 삶에 질서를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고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가꾸고 너를 돌볼 거야. 네가 해야 되는 일이 뭔지 아니? 내가 너를 왜 회복시키는지 아니? 내가 예배자가 되게 하려고 하는 일이야. 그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배를 시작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예배자로 드려보기 시작하십시오. 진실한 예배자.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신 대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진실한 예배자로 우리를 회복시켜 보십시오. 그러면 회복의 영역이 점점 넓어질 겁니다. 지금은 당장 회복의 영역이 혼돈스러워서 예배조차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진정한 예배자가 되면 회복의 영역이 넓어질 겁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이렇게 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는 회복자라는 것을 믿고 믿음의 아름다운 날마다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들을 승리하고 새벽에 기도하러 나온 겁니다. 혼돈 속에서. 그런데 그 혼돈이 질서가 생기고 그 혼돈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지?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사단, 리워야단, 용, 이러한 악한 혼돈의 괴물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엉망으로 만드는 일들을 늘 망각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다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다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의 도우시는 은혜가 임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양과 같고 우리는 포도원과 같아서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열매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나는 포도원지기다 말씀하시며 나는 농부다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꾸어 주옵소서. 그래서 다시 우리의 삶에 극상품 포도 열매가 맺도록 도와주옵소서.
극상품 포도 열매가 되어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예배가 향기로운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극상품의 예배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 내가 너희를 치던 자들을 치던 것처럼 했겠냐? 내가 너희를 죽이던 자들을 죽이던 것처럼 그렇게 했겠냐? 말씀하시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적당히 우리를 대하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내시고 감당할 만한 시험 주신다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믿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이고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예배자 되게 하려고 하시는 일들임을 믿습니다. 다시 회복의 은혜가 성도들과 온 교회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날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승리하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이 사순절의 기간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주의 역사를 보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귀한 헌금 드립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헌금 받아주시고 연약한 육신을 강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